나리농원이야. 근데 지금까지 우리가 계속 나리 공원이라고 이리로 해서 도착.
아, 너무
아주 쓸쓸한 토요일이네.
사람이 없네. 사람이 없네.
그러게. 이게 뭐 완전히 거리가 썰렁하네. <laughs>
우리가 왔던 중 제일 썰렁하다. 토요일인데.
그래도 우리가 갈 핫피자는 건재하다.
오케이. Thank you.
예, 예, 안녕하세요.
오랜만에 왔죠?
<laughs>
아유, 반갑습니다.
예, 안녕하세요.
예, 거의 한 반년 만에 오셨나 보네.
사진 찍으러 다니고
아,
여기 와가지고서 이 피자 먹을 생각을 하니까 그 두꺼운 치즈. <laughs>
피자 나왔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여기
비를 맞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? 비를 맞으면 그렇다고 해가지고 상처가 바로 생기는 건 아니잖아요.
그게 2차에 걸쳐서 네, 시차를 두고서 맞아야 된다는 거죠.
한 번에 생기는 결국 한 번에 끝나는 건 아니네요.
네.
이거 맛있게 생겼어요. 좀 주세요.
제가 체중이 10kg 나가본 적이 거의 없는데
아, 드셨어요?
5kg 늘었어요?
음.
깜짝 놀랐어요, 그러니까.
많이 드셨다.
네, 깜짝 놀랐어요. 75kg 맨날 유지했는데.
맛있네.
겨울 돼가지고 좀 덜 움직였더니.
이거는 보세요.
진짜 맛있어요.
맛있어. 아주 잘 왔어.
크게 힘들 생각 안 하더라고요, 보면은요.
저 뭐 치즈 뭐 덩어리가
엄청나죠?
엄청나.
떡이요.
저도 차후에 그런 거 하나 구입해야 되나 봐요.
어느 걸?
동영상이요?
네, 아무래도 사람들 자꾸 그 얘기가 자꾸 나와서.
진짜 토요일 저녁인데, 어? 겨울에는 또 이렇게 썰렁하구나.
토요일 저녁인데 사람이 진짜 하나도 없네.
어.
저 장사 어떻게 하냐? 장사 안 하나 봐.
<laughs> 아, 이게 11월 달까지밖에 안 한다 그랬잖아.
여긴 불 다 껐어. 아, 그래, 끝났구나?
어.
아, 왜 그랬지?
아니, 이 추운데 뭐 사람들이 오겠어?
아, 그래서?
응.
아이고.
겨울이라서 여기에 캠프 보산의 World Food Street는 다 닫았습니다. 이게 전에 기사를 보니까 11월 말인가 뭐 그때까지만 운영을 한다고 했었던 거라서 뭐 이렇게 닫혔는데, 그래도 닫혀 있는 거 보니까 좀 쓸쓸하고 안타깝네요. 전에 많이 왔던 저 페루 음식점 마추픽추.
요즘은 저 마추픽추를 운영하던 그 셰프 아주머니께서 여기서 가까운 쪽으로 새로 음식점을 내서 개업을 하셨어요. 그래서 저희가 요즘에는 이 마추픽추에 안 가고 그 새로운 그 페루 식당으로 가고 있죠. 여기는 완전히 이 겨울에는
음,
여기 그 화면에, LCD 화면에 보면은 그래도 이 매지가오,
음,
그대로네. 지금 실제 눈으로 보기에는 안 그렇잖아.
음.
야, 이 매지가오의 저 먼 풍경이 멋지다, 지금.
그러네. 멋있다, 그지?
그러게.
아니, 해진 지 지금 언제 된 거지?
좀 오래됐을 것 같은데도 이렇게 멋지네.
오래됐는데 왜 이렇게 오래됐는데 3, 40분밖에 안 돼.